안녕하십니까, 헤븐리 정간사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에 영상 업로드할 때 음향 레벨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얘기 나오고 나서 그럼 페이스북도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그럼 페이스북 레벨은 어떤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뭐 라이브 방송하면서 레벨 체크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은 대부분 이제 멘트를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했던 그 샘플 영상들을 페이스북에다 업로드를 해서요, 그 실시간으로 플레이하는 레벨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자, 더블유엘엠 플러스를 걸면 좋겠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더블유엘엠이 안 걸려서요, 지금 프로 엘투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레벨 미터와 그 피크 값을 좀 확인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위에 거는 지금 momentary, 그러니까 일반적인 피크 레벨 미터를 생각하시면 돼요. momentary로 해서 숫자 나오면 그걸 좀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밑에는 여기 integrated, 즉 그 재생되는 전체 시간 동안의 평균 레벨을 확인할 수 있도록 integrated를 체크해놨습니다. peak limiter 기능은 좀 뺐고요. 그래서 지금 체크하실 게 이 레벨 미터들, 일단 처음에 올렸던 이십 초는 무난한 레벨, 그리고 이십 초는 음압이 센 씨디 음압 레벨, 그리고 전체는 마이너스 구 엘유에프에스가 잡혔던 요 샘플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요거 그냥 우리는 결과만 알면 되니까 짧게 짧게 재생하면 안 되겠냐 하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integrated라서 전체를 한번 재생을 해봐야 돼요. 저도 지금 처음 하는 거라 일단 그냥 재생을 할 테니까 그런 부분은 이 integrated 레벨 체크를 위해서 좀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단 첫 번째 거 틀어보겠습니다. 제 목소리는 여기에 상관없이 레벨만 들어갑니다. 자, 리듬이 나와서 음압이 조금 높아진 부분이요. 네, 지금 역시나 올라가는데 소리가 좀 깨지네요. 그리고 유튜브랑은 차이가 지금 레벨이 다 그대로 잡혀요. 원본 샘플 그대로. 방금 보셨죠? 마이너스 막 팔 막 찍고 그랬다가 여긴 지금 구까지 올라갔죠. 지금 페이스북은 레벨이 제한이 없이 그대로 지금 재생이 되고 있어요. 이게 라이브 스트리밍은 모르겠는데 스트리밍 끝나면 어쨌든 간에 이렇게 결론 남잖아요. 나중에 한번 스트리밍한 전도사닷컴 한번 레벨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샘플은 처음부터 끝까지 막 큰 음압이 나오는 마이너스 육 엘유에프에스 음악 샘플인데요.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아, 리셋 한번 하고요. 네, 역시나 이것도 지금 원래 샘플 그대로 마이너스 육 엘유에프에스 지금 integrated 찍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 쓰이는 마이너스 이십일 엘유에프에스, 그래서 중간에 갑자기 큰 음압이 한번 나왔죠. 몇 초 동안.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하여튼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이거 레벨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원본 샘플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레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혹시나 스트리밍 소스가 아니고 동영상을 올린 거기 때문에 그런 거다 싶어서 제가 한번 방송했던 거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레벨 미터를 알고 있는 요 동영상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이거 아닌데?
음. 지금 딴 거 하죠. 못 들었어. <laughs> 아, 교회에서 음악 공부 좀 하고 싶은 사람들이 되게 방향이 정형화돼 있잖아요.
아 예예. 네.
나
네.
레벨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해야지 뭐, 뭐 어디 가지? 그러면 실용음악 전공해서 학교 가야지.
어, 이렇게 많이 잡았나? 하여튼 페이스북은 레벨이 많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거부터 이제 시작하는 게 많은데 이런 거에 대한 의견이 좀
네, 뭐 십사 뭐 이런 거, 예, integrated 그런 거 없이,
아 진로 그러니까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는 실용음악을 하고 있는 학생들 아니면 관심 있는 학생들.
그렇죠. 관심이 있어서 관심 있는 학생들이 음악 해야지라고 결심했을 때 제일 주변에 있는 분들의 반응은 뭐냐면 아 그러면 학원 다녀서 실용음악 학교를 어디를 가야지, 이제 뭐
네, 크게 웃고 할 때만 좀 레벨이 올라가고, 편집장님 목소리가 역시나 꿀성대입니다. 예, 많이 올라가네요. 그리고 지금 integrated 엘유에프에스는 그렇게
음음.
대학교를 어디를 가야지 요렇게만 딱 생각하고 다른 게 거의 없거든요.
레벨이 안 높게 평균값이기 때문에 조용히 얘기할 때는 조금 그 평균값을 깎아 먹으니까 그렇게
예. 이제 우리 때까지는 사실은 그랬는데
네네.
됩니다. 자, 요 방송 말고 원래 전도사닷컴에서 방송했던 거 한번 체크를 좀 해볼게요.
어 그런 이제 아주.
요거는 지금 장소가 다른 곳이라서, 예, 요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초밥 초밥.
좋아하시나 본데. 네. 또 이대훈 실장님 또 이거를 거부하지 않으시네요. 또 아 저는 아닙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아, 그렇습니다.
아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예를 들면 그럼 이제 뭐
아, 지금 레벨이 피크 레벨은 뭐 마이너스 구 올라가고요. 요게 참 신기한 게 제가 요거 맞출 때는 한 마이너스 십팔, 십구에다 맞추거든요, 현장에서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높게 올라가네요. 한번 유튜브 그러면은 전도사닷컴 방송을 한번 레벨 체크해 볼게요. 자, 같은 방송입니다. 유튜브.
가두리 음향 이거 뭡니까?
네. 소리를 가둬놓고 양식하듯이 한다 해서 가...
아 싼 걸로 좀 싼 팁, 싼 팁 좀 하나.
팁, 팁 싼 걸로 이제.
아 뭐 예를 들면.
네, 이 integrated는 한 마이너스 십팔 안팎일 거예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방송을 할 때 피크가 그대로 걸리니까 여기 아웃풋을 마이너스 일 true peak로 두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비메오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메오 쓰시는 교회들 많으니까 비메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됐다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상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